8시 반이거든요. 개발하는 게 좋고 <laughs> 제가 너무 지금 초췌하니까 이렇게 얼굴 안 나오고 <laughs> 요즘 미라클 모닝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미라클 모닝이라고 하기도 민망한 게 지금 시간이 8시 반이거든요. 제가 저희 회사가 이제 출퇴근이 없는 회사다 보니까 점점 일어나는 시간이 늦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라클 모닝을 해보자라고 했지만 사실 남들이 이제 일어나는 시간에 일어나 보자 해서 8시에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오늘은 좀 잠이 안 와가지고 좀 빨리 잘 일어난 것 같아요. 그냥 요즘 제 근황을 좀 주저리주저리 말하자면 <laughs> 이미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제가 엄청 바빠요, 지금. <laughs> 내일 배움 카드로 베이킹이랑 iOS 수업 2개를 듣고 있어서 지금 평일에도 월수금은 저녁에 그 스케줄이 있고 토요일에는 또 그 제빵이 있고 이래가지고 진짜 바쁘고 그 와중에 이제 그 제가 댄스를 배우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한 2주간, 2주 정도가 남아 있어가지고 그 iOS를 배우는 와중에 그것도 갔다가 했는데 지금은 이제 댄스는 잠깐 중단을 해놨고 이제 이번 텀이 아예 끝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 텀을 아예 조금 iOS 끝나고 나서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12월 중순에 iOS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그때 다시 댄스도 하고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캠핑 채널이 있는데 그 캠핑 채널에서 영상을 많이 올리느라고 본 채널의 영상을 좀 많이 못 올렸어요. 그게 제가 몸이 하나다 보니까 편집하는 시간이 한정적이기도 하고 회사에서도 많이 변화가 있어가지고 좀 요즘은 근데 그 변화 덕분에 참 감사한 거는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많이 배워요. 제가 많이 뭔가를 찾아보고 스터디를 하고 이러고 있어요. 이제 회사가 이제 새로운 약간 사업 같은 걸 하다 보니까 그거에 맞게 개발 스펙 같은 것들을 알아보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약간 학구열에 불탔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제가 한동안 올해 초에 열심히 하려고 도메인도 사고 그 블로그도 해야지 하고서 Next.js도 공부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한 4월, 5월까지 하다가 이제 흐지부지 됐는데 그걸 다시 제 홈페이지를 좀 리뉴얼 하려고 생각하던 와중에 좋은 그 유튜브 영상을 찾아서 그걸 좀 따라해 보려고요. 제가 노션을 진짜 오랫동안 사용했는데 한 3년 사용했는데 노션이 진짜 많이 업그레이드 됐더라고요. 그래서 노션을 데이터베이스처럼 쓸 수 있다라고 예전에 그 새로운 기능이라고 해서 보긴 봤는데 새로운 기능이 이제 지원된다라고 해서 보긴 봤는데 완전 데이터베이스화 된 건지는 몰랐거든요. 블로그 올리는 용도로 사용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제 블로그 겸 포트폴리오 사이트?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게 맞나? 아무래도 또 Next.js를 제가 올해 초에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Next.js가 버전업을 했더라고요. 좀 달라진 부분도 좀 한번 찾아보고 제가 Next.js 진짜 많이 까먹어가지고 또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재택을 하다가 지금 씻고 나가려고요. <laughs> 나가서 좀 재택을 하고 저녁에는 또 그 강의 듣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들어야 돼요. iOS 지난번에 보여드렸죠. 요즘 제가 빠져있는 거를 공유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이제 녹화 시간이 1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laughs> 일단 요즘 그 회사에서 새로운 걸 되게 많이 하고 있다고 예전에 얘기를 해드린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좀 제 머리도 엄청 이렇게 새로운 것들로 가득 차고 이렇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조금 포트폴리오가 아닌데? 그 개인 블로그 같은 거를 좀 운영을 해봐야겠다. 그러니까 개발 블로그. 그냥 개인 블로그도 하는데 이제 아무튼 개발 블로그를 해보려고 예전 올해 초에 제가 도메인을 구매를 해놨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많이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약간 삘 받아가지고 이분이거든요. 개발하는 정대리님 이라고 제가 이걸 이미 다 봐가지고 이 영상이거든요.
지금 간단하게.
이 나만의 Next.js로 포트폴리오 만들기 이거를 그 Next.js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영상을 따라서 하면은 크게 어렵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오래 걸렸어요. 한 이틀, 그러니까 퇴근해서 한 이틀 정도 이렇게 저녁에 했는데 그 정도 걸렸고 깃허브 링크를 더보기란에 넣을 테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거기 가시고 또 그 정대리님 영상을 꼭 체크해주세요. 그거 진짜 좋아가지고. 근데 이제 이게 한 5개월 전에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달라진 사항? 달라졌다기보다 제가 Next.js가 10월에 13버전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버전을 어차피 안정성을 생각해야 할 만큼 큰 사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좀 안 맞는 부분이 있었어요. Next.js 신버전에서. 그리고 라우팅하는 그 구조가 디렉토리 하는 구조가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공식 문서를 참고해보시면 좋고, 제 사이트, 제 깃허브로 오시면 어떻게 했는지 자세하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노션 연결 좀 더 남았고, 그리고 댓글 기능 유터레이스였나? 깃허브 연동해가지고 댓글 하는 기능이랑 이것저것 연동을 하고 나면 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재밌어요. 너무 새로운 거 해서 너무 재밌고, Next.js도 이제 공부해서 재밌었고, 어쨌든 요즘 엄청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바쁘게 사는 만큼 더 이제 에너지가 나오는 사람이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빨리 가야 돼요. 오늘 일을 많이 오전에 좀 하고 오후에는 많이 못해서 일을 해야 돼요. 내일 또 베이킹이 있거든요. 너도 가자.
기포가 있다면 살짝 한번 터뜨려 주시고, 그래서 25cm인데 수축하지 않은 25cm. 이거를 잡으셔서 돌려서 안으로 넣고 뒤를 돌린 다음에 자연스럽게 붙여주시면 돼요. 잡아서 돌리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이고 오늘도 출근 준비를 다 마치고 갑니다. 월요일은 늘 회의가 오전에 있어가지고 요즘은 <laughs> 월요일에 매일 출근을 하고 있어요. 월요일이면 보통 이제 재택을 많이 선택을 하는데 요즘은 <laughs> 그럴 수 없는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회의가 요즘 부쩍 많아져가지고 회사를 되게 꽤 자주 나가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머리도 올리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올린 거를 영상에서 진짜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오늘도 학원이 있고 그래서 오늘도 바쁠 것 같습니다. 고! 안 돼. 너무 뜨겁네. 슈. 오호호호호. 아주 굿이다. 이렇게 두 개. 아, 김밥김이라 그런가 봐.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이렇게.
여기 남은 재료까지. <laughs> 아니, 김을 하나를 더 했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했어요. 그래서 뭐다? 그냥 먹는다. 귀찮다. 짠. 그래도 이번에는 지난번에 실패했는데 그것보단 낫습니다. 간이 너무 안 돼 있다. 그래도 햄이 짭조름해가지고 먹을만 합니다. 아까 오전에 사온 커피. 잘라줘야 됩니다. 여기에 아주 슬픈 사연이 있는데 교정하시는 분들은 공감이 가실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교정을 하고 나면 유지장치를 이 입 안쪽에다가 설치를 해주거든요. 그러면 <laughs> 가끔 딱딱한 걸 먹으면 그게 바스라져요. <laughs> 바스라진다고 해야 되나? 부서져요. 그래서 최대한 부서지지 않게 만들어야 됩니다. 맛있다. 오늘도 재택을 하고 있었고 오전에 보안 관련된 이슈가 있어가지고 좀 바빴어요.
들어갔다가.
네. 날짜? 아, 날짜구나, 25가. 아하. 뭐 팜플렛? 난 필요 없어. 아, 저런.
이거 얼마야 이거? 아, 이거 포장재 아니겠지?
아, 포장지인가 보다. 어쩐지 너무 뭐가 많더라. 여기.
응? 왜?
여기서 주신다고.
네, 감사합니다.
오, 많이 받는다, 너. 5, 4. 쭉. 너 많이 받은 거야.
뭐 봐, 이거? 이거? 이거 맞아? 이거 뭔데?
저 이름 뭐야?
이것을 또 시킨다고 찍냐?
예, 너무 흥분이
지금 몸 상태가 완전치 않은 상태의 손흥민제가 투입을 좀 있는데 이냐키 윌리엄스 워낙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황인범, 이강, 자 손흥민 잡았습니다.
아, 좋아요.
손흥민, 손흥민! 오! 자, 대한민국의 프리킥 옐로 카드 나옵니다.
경고 나와야죠.
그렇습니다. 자, 공 뒤에 이강인과 손흥민 선수가 서 있고요.
충분히 직접 가능한 거리거든요.
프리킥 감각도 정말 좋았었고요. 이강인 선수가 왼발로 때리.
상당히 위협적이기 때문에 이번 이강인 선수가 찰 거로 예상은 되지만 또 정우영 선수도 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지켜봐야 됩니다.
아직 안 차나?
네.
아, 식탁으로 못 가겠어.
이강인! 아깝습니다.
아,
손흥민! 손흥민! 막혔습니다. 자,
대박.
다시 한번 황인범이 살려내고, 자, 측면에 김진수 선수가 넓게 펼쳐져 있고요.
끝났어요.
일단 오른쪽 측면을 활용합니다. 자, 좋은 기회들을 만들고 몰아치고 있는 대한민국인데, 자, 하나 걸리면 이제 다시 한번 경기 원점 돌릴 수 있습니다.
불닭볶음면을 먹으면서 치킨을 못 먹었으니까 <laughs> 불닭볶음면을 먹으면서
그렇죠. 하나만 터진다면 또 두 골 연속으로 나오기 때문에
축구를 보고 있습니다.
네.
한 골이 또 중요하거든요.
아니 근데
아, 지금 이강인 선수의 왼발 슈팅까지
때렸는데.
장난 아니에요. 약간 제가 밖에서 보고 올 때는 그렇게 막 상황이 좋지 않았는데 집에 들어오자마자 막 골 넣고 난리 났네요.
조규성의 헤딩 경합. 아, 이게 루즈볼 상황에서 여러 가지 공격을 해볼 수 있는 진 상태. 김진수 걷어냈습니다.
한 10분? 10분, 12분 정도 남았어요. 한 15분?
쿠두스, 이냐키 윌리엄스 걷어냈고요.